안녕하세요, Kaz Game Channel입니다. 이번 영상은 랑그릿사 모바일 서밋 아레나 시즌 칠 중국 서버 십육 강 경기 첫 번째 경기 영상입니다. 일단 로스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왼쪽 분 그리고 오른쪽 분, 이제 평범하다면 평범한 이제 인외 debuff roster입니다. 다만 오른쪽 분 같은 경우에는 알베도, 그 다음에 에스피 시그마가 있는 게 조금 특이하다면 특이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debuffer deck이다 보니까 선ban 로젠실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분은 삼탱이고, 그 다음에 선pick 리아나. 왼쪽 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힐러 밴을 다 당하고 이제 그냥 debuffer 캐릭터들만 쭉, 그 다음에 에스피 에린까지 나오고, 오른쪽 분은 삼 힐에 원 린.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밸런스 면에서 왼쪽 분은 너무 공격적인 조합이 나왔고, 오른쪽 분은 너무 수비적인 조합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消え なさい、軟弱者。
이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debuffer 딜러가 한 두 명 정도 있는 게 역시 아무래도 밸런스 면에 좋고, 힐러도 이제 두 명 정도였으면은 서로 이제 좋았을 것 같은데, 이제 공격적인 왼쪽 분의 오인 조합과 수비적인 오른쪽 분의 조합, 이제 이 싸움이 이제 이번 경기의 이제 포인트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一気に行きますよ。
왼쪽 분은 이제 힐러가 없기 때문에 오른쪽 분의 린의 광역기가 이제 잘 들어오면은 확실히 그 엄청나게 큰 타격이 올 가능성이 높고요.
人、思考、そして
오른쪽 분은 그래도 이제 광을 맞아도 좀 대처할 수 있는 캐릭터가 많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거를 잘 넘긴다면은, 즉 지속력 싸움을 간다면은 오른쪽 분이 무조건 승리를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 두 번째 턴에 서로 이제 눈치를 볼 줄 알았지만 크루거가 이제 일단 직선 광역기를 먼저 쳐서 싸움을 겁니다. 하지만 마리엘로 일단 대처를 해주고요.
勝てるかも しれませんね。
다음에 주구라 각성기. 저는 여기서 이제 힐다 발을 묶는 용도로 쓸 줄 알았는데 마리엘 발 묶는 용도로 쓰고요.
これが私 の信じる 心です。
본인의 이제 캐릭터를 지키기 위해서. 그 다음에 이제 아레스가 마무리를 좀 할 줄 알았는데 캐릭터를 일단 그렇게 하진 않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오른쪽 분이 플로렌을 써서 이제 시작 자체는 오른쪽 분이 좀 유리하게 들어갔습니다. 왼쪽 분이 먼저 치긴 했지만 일단 린 각성기 오인한테 들어가면서 확실히 이게 좀 타격이 컸을 것 같습니다. 왼쪽 분한테. 다만 그냥 그대로 그냥 딜러들밖에 없으니까 딜 찍누 모드 들어갑니다. 크루거 각성기 잘 들어갔고요.
一気に行きますよ。
플로렌이 이제 좀 대처하겠다고 써보기는 하지만 사실상 이제 뭐 그렇게 의미 있는 각성기 활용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린 각성기 잘 들어갔고요. 이것도 서로 이제 디버프 중앙 싸움인데 확실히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수비적인 것보다는 공격적인 게 더 좋습니다.
これが私の信じる心です。
자, 이러면은 플로렌은 일단 죽은 목숨이고요. 조금만 딜이 잘 나왔다면은 혹은 뭐 힐 반전이나 힐 밴이 들어갔다면은 마리엘도 죽는 장면이었는데 그래도 일단 마리엘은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리엘이 여기서 대처하기 위해서 일단 주구라를 밀치고요. 솔직히 체력만 놓고 보면은 이거 공격 자체가 굉장히 오, 위험했을 수도 있었는데 그래도 일단 밀치고 그 다음에 자힐 해서 살아납니다.
勝利の笛、女神様の名のもとに。勝てるかもしれませんね。
여기서 이제 왼쪽 분의 마지막 남은 딜러 에스피엘인의 활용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게 좀 중요했는데 아마도 여기서 이제 힐다한테 이 공격, 검혼 공격을 하면서 힐다의 이제 호위 두 칸 스킬을 만약에 없앴다면 베스트였는데 없애지는 못했습니다. 만약 없앴다면은 이 다음 턴에 왼쪽 분이 선이기 때문에 리아나를 아마 에린이 잡을 수 있는 그림이 나왔을 텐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일단 오른쪽 분이 안전하게 되었습니다.
祈祷、思考、そして
다만 지금 이런 상태가 계속 지속이 되면 왼쪽 분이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계속 몰아쳐야 합니다. 지금 몰아치지 않으면은 리아나랑 마리엘 이 두 명의 힐러 때문에 계속 체력이 차서 계속 이렇게 광역기로 괴롭혀야 합니다. 확실히 debuffer 싸움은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勝てるかもしれません ね。
자, 일단 밀쳐서 아깝게 주구라는 잡지 못했지만 일단 힐 반전 때문에 좀 아프고요. 그리고 여기서 일부러 이제 평타를 친 게 이 다음 턴에 힐다의 <clears throat> 그 호위, 두 칸 호위가 빠지기 때문에 이제 왼쪽 분이 여기서 이제 저렇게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침묵에 걸려 있는 상태여서 리아나가 먼저 행동을 했어야 했고 이제 에린이 검혼이 남아있는 상태라 린을 잡는데 성공합니다.
これが私の信じる心 です。
여기서 이제 승부가 결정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로 린이 시계가 안 터져서 이제 오른쪽 분도 좀 아쉬웠을 것 같습니다.
자, 에스피엘인이 린 잡아주고요. 크루거 광역기 잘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주구라가 여기서 야공으로 힐다를 잡지는 못했지만 발을 묶었고, 그 다음에 린이 평타로 마리엘 마무리하면서 확실히 debuffer deck 싸움은 음, 힐러로 버티기보다는 공격적인 인파이터 싸움이 좋은 것 같습니다.
お仕置き。この程度ですの。
이제 십육 강에 버금가는 첫 번째 경기였고, 서로 이제 debuffer들이 좀 빠지면서 왼쪽 분은 좀 죽창 위주로 좀 갔고요. 오른쪽 분은 그대로 이제 히미코가 뭐 린으로 바뀐 건데 debuffer deck입니다. 다만 좀 아이러니한 거는 왼쪽 분은 선pick 크루거가 나오고 오른쪽 분은 선pick 에스피 에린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일단 pick ban 자체는 무난하게 쭉 이어지고, 이번에는 확실히 조합 자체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왼쪽 분이 더 유리해 보였습니다. 왜냐면은 일단 히미코로 먼저 때릴 수 있다는 그 면도 있고요. 그 다음에 크루거, 히미코, 주구라 이 세 명이 사실상 지금 오른쪽 분의 플로렌이랑 디드리트 이 두 명만으로는 어, 막기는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全部まとめて俺に任せろ。
그래서 주구라까지 가지고 있다 보니까 에스피엘인이 지금 주구라 뚫으려면은 좀 힘들어 보였고, 그렇다면은 지금 편해 보이진 않았습니다. 오른쪽 분이. 네, 틀리가 어, 활약을 좀 하기는 사실상 지금 틀리의 저 장판의 효과를 받는 게 주구라밖에 없다는 게 확실히 좀 안 좋지 않았나 싶습니다.
あなたのことよ。勝てるか もしれませんね。一気に行きます よ。
자, 일단 첫 번째 턴 오른쪽 분 바로 어게인 히미코한테 걸면서 싸움을 겁니다.
お任せだよ。
일단 뭐 잘 들어가긴 했지만 주구라가 있었기 때문에 큰 피해는 아니고요. 그냥 발 자르기 용도로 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왼쪽 히미코가 이제 직선 광역기로 밀쳐주고요. 두 명.
一気に行きますよ。
서로 히미코 미러전이다 보니까 경기가 참 히미코 사기를 누가 잘 치냐의 대결이 아닌가 싶습니다. 살짝 살짝 눈치 보면서 일단 쉴드 주구라한테 걸어주고요. 마리엘도 일단 발이 잘린 상태라서 서로 이제 히미코로 한 수씩 주고받은 일단 두 번째 턴이었습니다.
あなたのことよ。
일단 기적의 바다 자체 복원.
あ なたのことよ。
오른쪽 분이 이길 수 있는 루트가 제가 봤을 땐 잘 안 보였습니다.
一気 に行き ますよ。
플로렌도 지금 각성기 하나밖에 없는 이제 각성기를 써서 전략, 전략 포인트 쌓기도 힘들었고요. 자, 일단 여기서 주구라가 이제 발이 잘려 있는 걸 보고 들어갔지만 이제 방어 지형이라는 이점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 죽이지는 못했습니다. 아, 그 호의가 딱 꺼지는 자, 딱 타이밍에 잘 들어갔는데 아쉽게도 이제 죽이지는 못했고요.
勝利のため、女神様の名のもとに。
그리고 왼쪽 분은 이제 에스피엘이 들어왔으니까 마리엘로 준비해온 발키리 용병으로 공격을 합니다.
勝てるかもしれませんね。
여기서 잡았다면은 좋았겠지만 그래도 두 번 공격을 해서 한 번 잡아주고 그 다음에 히미코가 일단 행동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사실상 이렇게 되면은 왼쪽 오른쪽 분은 에스피엘이는 그냥 버린 효과가 되어버렸습니다.
守る ことが できないの か。
만약에 베른이라도 잡았으면은 그래도 이제 교환이라도 됐는데 이거는 그냥 어쩌, 좀 줘버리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고요.
諦めるんだ。
자, 히미코는 안 죽고 그다음에 케른바이터 베른하르트의 검무. 확실히 오른쪽 분이 이거를 두려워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베른을 잡으려고 했는데 베른이 검무가 너무 잘 들어오면서 경기가 이제 왼쪽 분의 광역기 마지막 콤보로 한순간에 확 이제 기울어졌습니다. 자, 디드가 마리엘 잡아주고 교환 싸움이 이루어지기는 하는데
私を 信じて。お仕置きってこの程度ですの。
남아있는 캐릭터가 이제 왼쪽 분은 크루거도 남아있었고 히미코도 남아있었고 이제 디드의 숲을 또 뺏어버렸습니다.
一気に行 きますよ。
그것 때문에 지금 주구라가 물이 풀려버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거 히미코가 좀 트롤짓을 했고요.
消え失せろ。
자, 크루거 각성기 잘 들어가고요.
あなたのことよ。
오른쪽 분은 이제 남아있는 딜러라고 사실상 디드밖에 없는데 디드가 이제 공격 스킬을 이미 썼기 때문에 턴이 필요합니다.
あ なたのことよ。
하지만 그 전에 일단 왼쪽 분이 계속 이런 식으로 괴롭힐 것 같으니까 사실상 이제 오른쪽 분이 많이 불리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この先には進ませない。
자, 크루거가 어둠의 낫을 들고 왔기 때문에 이제 틀리 한번 죽여주고요.
これぞ 神の 力。まさか俺 を。
一気に行きますよ。
그 다음에 이제 틀리 같은 경우에는 이 다음에 이제 주구라의 공격을 맞고 사망하게 됩니다.
まさか俺もこの 先には進ませない。
그러면 이 대 삼이 됐고, 사실상 이제 여기서 체크메이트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 분이 이길 수 있는 수단이 없습니다. 이렇게 세트 스코어 일 대 일이 되었고요. 자, 마지막 경기, 세 번째 경기 픽 밴입니다. 자, 서로 엘라가 들어갔고요. 기동력 위주의 로스터, 하지만 debuffer 기반의 기동력 위주. 자, 왼쪽 분은 에스피엘인 선pick, 오른쪽 분은 베른하르트 선pick. 그 다음에 쭉 픽 밴이 이루어졌는데, 여기서 일단 서로 베른 미러전이 나왔고요. 그 다음 알에스가 나왔고 틀리. 이거는 일단은 어, 오른쪽 분이 플로렌하고 로젠실 들고 온 거는 일단은 좋았습니다. 왜냐면은 후공 입장에서 그 콤보는 굉장히 좋은 건데,
消え失せろ。
왼쪽 분이 지금 조합 자체가 먼저 치기는 틀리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좋아 보이긴 했습니다.
消え失せろ。
서로 조합은 나쁘진 않은데 왼쪽 분이 조금 더 유리해 보였습니다. 왜냐면은 틀리를 가지고 있었고, 그 다음에 에스피엘인 서로 이제
諦めるんだ。
レーゲンブルクのために。
베른하르트의 활용이 많이 중요해 보였습니다. 자, 일단 <laughs> 일단 크루거의 디버프에 걸린 캐릭터는 뒤로 빼졌고요.
畳みか けます。
그래서 이제 베른하르트를 어떻게 뚫느냐, 그게 이제 키포인트가 아닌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로젠실을 가지고 있는 쪽이 크루거한테 더 자유롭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오른쪽 분도 나쁘지 않아 보였고요. 자, 여기서 일단 크루거 사기가 터졌고요. 전티.
水晶よ、帝国の敵を倒すのです。
로젠실은 이제 크루거 각성기를 걸려도 이제 본인이 저렇게 안 도망가도 됩니다.
一気に行きますよ。
자, 크루거한테 이제 바람 버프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알에스가 단일기. 과연 이 방딸 베른을 뚫을 수 있느냐, 그것이 이제 지켜봐야 되는 장면이었고요.
畳みかけます。
자, 일단 이번 턴에는 날아가지 않습니다. 일단 눈치 싸움.
この先には進ませない。
이렇게 깔아 놓으면은 사실상 알에스가 좀 날라오기 애매한 상황.
水晶よ、帝国の敵を倒すのです。
어떻게 보면은 조금 급하게 로젠실 각성기를 깐 걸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일단 여기서
全部まとめて俺に任せろ。
이제 베른이 보시다시피 그 호위 스킬을 들고 온 베른이 아닙니다. 왼쪽 분은 호위 스킬을 들고 왔고 오른쪽 베른은 호위 스킬을 들고 오지 않아서 이렇게 일단은 두 번째 경기 때처럼 베른을 못 죽일 줄 알았지만 그냥 뚫어버렸습니다. 베른을 뚫는 쪽이 더 유리해진다고 말씀드렸는데 왼쪽 분이 먼저 뚫었고, 일단 에스피엘이는 이제 알에스의 공격에 의해서 죽을 수밖에 없었고요.
守ることができないのか。
위풍돌격, 그 다음에 이제 추가타로 보통 죽는데, 네, 그쵸. 플로렌티아의 힐이 있어서도 죽었고요. 일단 일 대일 교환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오른쪽 분도 이제 충분히 아직 해볼 만한 상황이고, 그리고 크루거 사기 있어서 충분히 가능합니다.
消え失 せろ。これぞ神の力。
그리고 로젠실 있는 쪽은 오른쪽이라서 저것만 대처만 된다면은 왼쪽 분이 이기고, 대처가 안 된다면은 오른쪽 분의 크루거 사기로 승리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畳 みかけます。
자, 플로렌티아 터졌고요. 전략이 너무 남아 돌고 있는 상태고, 일단 베른한테
畳みかけます。
주면서 오른쪽 분도 시계 터지고, 이번에는 어게인. 그리고 베른이 지금 이제 이동력 플러스를 받아가지고 이제 크루거를 평타 칠 수 있는 상황. 용병 이득이 있었긴 했지만 이제 그래도 크루거는 죽지 않았고요. 자, 암흑근위대 파열, 그 다음에 평타에 이은 추가타의 파열, 후룬팅까지. 이게 후룬팅이 좀 터졌으면은 크루거가 확실히 죽었을 텐데 아쉽게 죽이지 못했고요.
消え失せろ。
자, 크루거 풀피가 되면서 상황이 사실상 지금 한 번 더 일단 힐을 하는 게 좋을 수밖에 없는 상황.
一気に行き ますよ。
그래도 이제 알에스가 행동이 지금 스킬이 빠져서 사 대 사 상황인데 크루거를 잡는 쪽이 지금 굉장히 유리해질 수밖에 없었고, 여기서 일단 평타, 그 다음 암흑근위대 터졌는데 파열이 이제 안 터져서 아쉽게 크루거가 죽지 않았습니다.
一気に行きますよ。
이번 평타에 진짜 크루거가 거의 잡을 뻔 했던 것 같은데 아마 이제 패봉이 걸리면서 파열만 터졌어도 잡은 건데 이게 정말 아쉽게 왼쪽 분이 되어버렸고요.
消え失せろ。
자, 왼쪽 분의 크루거도 일단 각성기.
消え失せろ。
하지만 여기서 이제 힐 자체가 이제 좀 아쉬웠던 게 힐 자체가 들어가지 않아서 용병 힐만 올라갔기 때문에 이게 죽은 게 어쩔 수 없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크루거한테 플로렌이 사실상 여기서 그냥 제자리에서 각성기를 써서 이거 힐을 해줬어야 했던 것 같은데, 그럼 살았을 텐데 여기서 오른쪽 분의 크루거가 죽은 요게 이제 컸던 것 같습니다.
敵を侮りました。
저것만 좀 살려졌으면은 그래도 이제 할만하지 않았나 했는데, 여기 이렇게 왼쪽 분이 확 유리해지고 역전이 나온 것 같습니다.
撤退します。畳みかけます。
이제 로젠실의 저런 단점이 각성기를 찍고 나서 이제 움직이질 못하니까 이제 상황 변화에 대한 대처가 안 된다는 이제 단점이 이제 좀 보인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諦めるんだ。
그러면은 뭐 사 대 이기 때문에 알에스가 다 잡아주긴 힘들어서 경기가 이렇게 이 대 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